혈당, 콜레스테롤, 혈압 한 번에 관리하는 법. 혈당, 콜레스테롤, 혈압. 이 세 가지만 잡아도 노후 건강의 절반은 지킬 수 있습니다. 문제는 대부분 관리법을 잘못 알고 있다는 겁니다. 화면을 두 번 클릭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첫 번째, 혈당 관리의 핵심은 음식 순서입니다. 밥부터 먹는 습관은 혈당을 가장 빠르게 올립니다. 식사할 때는 채소, 단백질, 탄수화물 이 순서만 지켜도 식후 혈당이 크게 달라집니다. 두 번째, 콜레스테롤은 기름보다 당이 더 문제입니다. 기름기 많은 음식만 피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빵, 과자, 단 음료 같은 당류가 나쁜 콜레스테롤을 더 빠르게 올립니다. 특히 밤 간식은 콜레스테롤 관리의 적입니다. 세 번째, 혈압은 짠맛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. 아침에 갑자기 움직이거나 잠에서 깨자마자 활동을 시작하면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. 기상 후 5분만 천천히 움직이는 습관이 혈압을 안정시킵니다. 네 번째, 운동은 하나로 관리하면 실패합니다. 혈당은 걷기, 콜레스테롤은 근력, 혈압은 스트레칭. 이렇게 목적이 다릅니다. 하루에 걷기, 근력, 스트레칭 세 가지만 나눠도 충분합니다. 다섯 번째, 이 세 가지의 공통 핵심은 수면입니다. 잠이 부족하면 혈당, 콜레스테롤, 혈압이 모두 동시에 흔들립니다. 밤 11시 이전 취침은 최고의 약입니다. 결론입니다. 약보다 먼저 바꿔야 할 건 생활 습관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몸은 분명히 달라집니다.